오늘 KAKAO 공매도 매매 비중이 전일의 1.25%에서 10.05%로 갑자기 급증했습니다. 네거티브하게만 볼 필요가 없는 게 단기적으로 많이 내려온 자리에서의 공매도 급증은 변곡의 시그널이 되는 경우가 더 많습니다. 물론 큰 악재라도 있으면 추가 하락을 전망한 공매도일 수도 있으나 현재 카카오는 별다른 악재가 없죠. 그냥 박스권 내에서 자율 반등과 반락을 반복하고 있어요. 이런 상황에서 단기적으로 많이 내려온 파동 말미에 진입한 추격 공매도는 리스크 관리가 엄격하고 작은 반등에도 손절 압박을 받게 됩니다. 그래서 주가 V자 반등이 나오는데 종종 도움이 되곤 하고요. 원래 공매도라는 게 반드시 사서 되갚아야만 한 번의 매매가 끝나죠. 한마디로 미래의 매수 예약이기 때문에 매수세들을 채권자로 만들어주는 행위입니다. 비록 아직 KAKAO 캔들과 거래량 패턴이 본격적인 반등을 예고하는 수준은 아니지만 조만간 거래량이 증가하면 바닥을 다지는 흐름이 나올 것으로 예측되고 있는데요. 차트는 전반적으로 저점은 높여가고 고점은 낮춰가는 수렴 파동으로 전개되고 있죠. 시장 에너지가 응축되고 있다는 뜻인데 이런 수렴 패턴의 끝에서는 강력한 시세 발산으로 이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아마도 매수세들은 2월 12일에 예정된 호실적 발표, 호실적이 예상되고 있고요. 그 다음에 2월 중으로 스테이블 코인 법제화, 이 두 가지 재료를 주가 상승 로켓의 연료로 삼을 가능성이 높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추세린입니다. KAKAO 종목 분석 해볼 건데요. 차트와 재료 수급의 종합적인 관점에서 향후 주가 전망을 해봄과 동시에 본 종목으로 수익 매매할 수 있는 전략에 대한 내용들 제가 오늘 이 영상 안에 잘 정리해 놨으니까요. 여러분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말아 주시기 바라면서 바로 출발해 보겠습니다. 오늘 KAKAO 주가가 강보합권에서 끝이 났는데 현재 시간 오후 5시경 정도 됐습니다. KRX 정규 시장은 끝났고 넥스트레이드에서 단일가 거래가 좀 더 이루어지고 있는데요. 전일장의 급락, 그리고 오늘은 살짝 반등. 지금 분위기로 봐서는 58,000원에서 59,000원 사이에 있는 이 매물대가 지지의 영역으로 자리 잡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러면은 굳이 볼린저 밴드 하단까지 내렸다가 반등하는 게 아니라 적당한 라인에서 그냥 반등이 나올 수도 있다는 얘기거든요. 이게 평상시 같았으면, 그쵸? 평상시 같았으면 살짝 그냥 기술적 반등만 했다가 5일선에서 다시 막혀가지고 밀릴 수 있겠다. 그리고 볼린저 밴드 하단까지 볼 수도 있는데 보통 변곡의 시그널이라고 말하는 공매도 급증 패턴이 오늘 나타났거든요. 2월 3일자 기준으로 공매도 매매 비중이 1.25%에서 10.05%로 갑자기 늘었습니다. 영상 초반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게 특별한 악재가 있어서 KAKAO 분위기가 매우 나쁜 상황이 아니라면, 그쵸? 지금 그런 상황이 아닌데 그것만 아니라면 보통 기술적 변곡의 시그널이 되기도 합니다. 주가가 반등을 할 때는 두 배로 잘 올라가요. 이렇게 공매도가 쌓여 있을 때는. 우리가 흔히 그거를 short squeeze, short covering이라고 말을 하잖아요. 아직 캔들 패턴에서는 본격적인 반등의 시그널은 나타나고 있진 않지만 거래량이 계속 줄고 있죠. 그러나 조만간에 거래량이 증가하면서 단기 바닥을 형성하기 시작한다면 그리고 주가가 조금만 치고 올라와도 공매도 세력들이 리스크 관리 때문에 포지션이 환매수하기 시작하면 여기 5일 이평선 저항을 한 번에 뚫고 올라갈 수도 있는 거예요. 그럼 그렇게 단기 바닥을 이쯤에서 만들 수도 있지 않나. 전체적인 파동 패턴은 현재 고점을 하락시키고 또 저점은 상승시키는 이런 파동의 연장선을 만들 수 있겠다. 그러면 뭡니까? 주가가 결국에는 수렴해 간다는 뜻이잖아요. 주가 파동의 수렴은 에너지의 응축으로 해석을 합니다. 실제로 이동평균선을 분석을 해보면 일봉 차트상 122평, 62평, 22평, 52평이 지금 한 점으로 거의 모여들고 있습니다. 하도 오르락내리락 하니까 이런 현상이 나타난 거고요. 이평선이 한 점으로 많이 모이고 나면 조만간에 다시 부채살처럼 퍼지면서 한쪽 방향으로 슈팅이 나올 텐데 상방이 될 가능성이 높겠죠. 조정 줄 거는 이번에 다 줬고 2월 달에는 예약되어 있는 호재들이 많으니까. 카카오의 지난 4분기 컨센서스는 매출 2조 1,087억, 영업이익은 1,822억 원으로 전망이 되는데요. 전년 동기 대비 매출은 7.75%, 영업이익은 141.53%, 굉장히 크게 오른다고 합니다. 특히 영업이익이 굉장히 크게 오를 전망입니다. 이거는 톡비즈 매출 회복이랑 전사 차원의 AI 역량 강화가 긍정적인 영향을 준 것으로 추정이 되고 있고요. 거기에 또 한 가지는 스테이블 코인 법제화 일정이 2월 내에 발의 일정이 잡혀 있잖아요. 이런 재료들을 앞두고 있기 때문에 주봉 차트상 중기 분석을 해보셔도 고점은 낮춰가고, 그쵸? 저점은 높여가는 이런 대형 삼각수렴 패턴을 그동안 그려왔습니다. 보통 주가를 올려놓고 나서 삼각수렴을 그리면 이 위에서 추가 상승할 가능성이 높은 패턴으로 분석을 하거든요. 단기 차트랑 똑같아요. 중기 차트도. 그리고 월봉 차트로 보시더라도 횡보가 길면은 추세가 길다는 말이 있습니다. 주가 올려놓고 7개월 동안 횡보를 굉장히 길게 하고 있는데 8개월째예요. 그동안 오래 기다렸던 만큼 추세가 발생하기 시작하면은 주가가 위로 별다른 조정도 없이 직선으로 쭉쭉 뻗을 수가 있어요. 한 12만원 정도까지는 한 번에 도달할 수도 있다. 제가 이런 말씀 드렸죠. 이거는 주주 여러분들이 오래 기다리셨던 거에 대한 보상입니다. 현재 주가가 59,000원이니까 6만원도 안 하는데 한 100% 정도 수익을 아주 빠르고 짧고 굵게 줄 수 있다는 거죠. 실제로 OBV 차트도 고점을 돌파하고 이만큼 올라와 있어요. 주가보다 먼저 움직였는데요. 조만간 주가도 OBV 따라서 함께 상승할 예정이다. 이렇게 보시는 게 맞을 것 같고, 연봉 차트로 대세 분석을 해보시면 12만원이라는 가격은 연봉 차트상 슈퍼트렌드 가격입니다. 원래 카카오는요, 5년 이평선과 20년 이평선이 정배열 관계에 있었습니다. 근데 전년도에 20년 이평선 눌림목 매수 타점 자리죠. 여기서 역대 최대 수준 거래량이 터졌어요. 그리고 나서 이렇게 짧은 양봉이 나왔는데 보통 이런 경우에는 굉장히 높은 확률로 추가 트렌드가 나옵니다. 그리고 12만원 슈퍼 트렌드라는 가격은 주가의 평균적인 변동 범위를 나타내니까 여기가 1차 목표가가 될 수 있는 거고요. 제가 1차 목표가라고 말씀드리는 이유는 여기서 카카오의 시세가 전부 끝나는 게 아니니까 잠깐 쉬었다가 다시 올라갈 텐데, 아마도 카카오는 대세 상승하면서 최고점이었던 17만 3천원을 벗겨내려는 그런 try가 반드시 있을 겁니다. 장기적으로. 왜 그렇다고 보나요? 충분히 그럴 수 있는 거래량이 터졌어요. 이미 작년도에. 수급 동향 보시면은 지난 한 달 동안 카카오는 외국인이 많이 샀죠.
그 다음에 개인이 매수했습니다. 비록 최근 이틀 동안에는 조정받으면서 외국인과 기관권에서 물량을 조금 덜어내긴 했는데 외국인 여전히 누적 매수량 많이 갖고 있어요. 중장기 추세를 좋게 보고 있다는 뜻이죠. 그래서 KAKAO 같은 대형주는 외국인과 기관권이 쌍끌이 매수를 하고 개인이 매도할 때, 이럴 때 주가가 오르는 경향성이 있고요. 어제나 오늘처럼 외국인과 기관이 쌍끌이 매도하고 개인이 매수를 하면은 별로 잘 못 오르는 경향성이 있습니다. 보통 소형주는 개인들이 지배하는 경우들도 많은데 대형주는 외국인이나 기관권, 메이저들이 지배하는 경우가 많잖아요. 슈퍼트렌드 기준으로 KAKAO 추세 분석해보면 일봉상 단기 추세만 하방으로 나오고요. 주봉상 중기 추세는 여전히 상방, 그리고 월봉상 장기 추세도 상승 추세 안에 있어요. 어쨌든 중장기 추세는 차트상에서도 상방으로 나오니까 이 종목 조금만 기다리시면은 결국에는 위로 많이 갈 수 있다. 그리고 차트뿐만 아니라 그만한 재료도 많이 갖고 있고 또 실적도 점점 좋아지고 있으니까 안 갈 도리가 없겠죠. 영상에서 말씀드린 내용은 제가 소통방에서도 KAKAO 수익 전략 정보 형태로 여러분들께 전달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KAKAO 공매도 매매 비중이 갑자기 10.05%로 급증을 했는데요. 단기적으로 많이 내려온 자리에서 공매도 급증은 변곡의 시그널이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차트는 전반적으로 저점은 높여가고 고점은 낮춰가는 수렴 파동으로 전개되고 있는데 결국 때가 되면 주가는 수렴 끝에서 상방으로 시세를 발산할 가능성이 높다. 각 가격 단가 라인 정리했는데요. 상방 마디가 62,800원은 일봉 차트상 슈퍼트렌드 가격, 주가가 62,800원 위로 올라와야만 우리 KAKAO 단기 추세도 마저 상방으로 전환될 수 있고요. 세력들은 최근장 61,500원에서 매도를 많이 했습니다. 주가 반등이 나오는 과정에서 잠깐 장중에 한 번 정도 저항 라인으로 작용할 수 있어요. 대단히 큰 저항은 아니고요. 최근 5거래일만 본 거니까. 하방마디가 48,700원은 주봉 차트상 슈퍼트렌드 가격인데요. 주가가 48,700원 위에서 움직이고 있는 한 우리 KAKAO 중기 추세는 계속 상방인 걸로 간주하고 보셔도 좋습니다. 이런 식으로 KAKAO 수익 전략 정보는요, 제가 중요한 순간마다 여러분들께 맥점을 짚어드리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 주요 내용은 주가 분석과 전망이고요. 주가 급등의 매수 타이밍 혹은 주가 급락의 매도 타이밍, 이런 타이밍을 잡기 위한 매수 매도 전략을 짜고 있습니다. 리스크 관리 전략도 빼놓지 않았고요. 플러스 무료 추천 종목이 있는데 내일장 급등주라든가 혹은 10배 갈 수 있는 종목, 1000% 수익 확률 높은 ten bagger hidden 종목에 대해서는 제가 좀 이따 여러분들께 좀 더 상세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한테서 KAKAO 수익 전략 정보를 실시간 라이브로 앞으로도 지속적으로 받아보시고 싶으신 분들은 문자로 카카오라고 작성해서 보내주시면 됩니다. 문자 보내주실 전화번호 상단에 010-2306-3934입니다. 이 전체 다 무료로 진행되고 있으니까요. 부담 가지실 필요 없이 편하게 문자 연락 주셔도 좋겠고요. 소통방 입장에 대해서는 영상 설명란을 참고해주세요. 제가 최근에 소통방에서 내일장 급등주로 추천드렸던 종목들 중에 장중에 20% 이상 급등하는 패턴을 보였던 종목들에 대해 잠시 알아보는 시간 가져보시겠습니다. 모나리자 보시겠습니다. 모나리자는 제가 1월 20일 화요일 저녁에 내일장 급등주로 총 7종목을 추천드리면서 네 번째 종목으로 포함을 했었는데요. 이재명 대통령이 생리대 무상 지원에 대해서 검토하라는 지시를 내리니까 그것 때문에 깨끗한 나라랑 모나리자 이 두 종목이 급등을 했었고요. 그 중에서 20% 이상 올랐던 건 모나리자였습니다. 그 이튿날 차트 흐름 보니까 그 전날도 거래량이 8000% 터진 거였거든요. 근데 그 이튿날 더 많이 터졌죠. 그리고 장중 고점은 21.95%까지 올랐었어요. 30분 차트로 하루장 파동을 보니까요. 고점 부근에서 매도할 수 있는 찬스를 한 두 번 정도 줬었네요. 아진전자부품 보시겠습니다. 아진전자부품은 제가 1월 19일 월요일에요. 저녁 6시 23분쯤에 내일장 급등주로 총 7종목을 추천드리면서 다섯 번째 종목으로 포함을 했었는데요. 그 다음날 움직임 보니까 거래량은 1218% 터졌고 장중 고점은 24.50%까지 올라서 급등에 성공을 했었습니다. 보통은 장 초반에 이렇게 올라오는 경우가 많은데 이 종목은 특이하게 11시 반쯤에 거래량 폭발하면서 세력들이 한번 쏘아 올렸죠. DYP 보시겠습니다. DYP는 제가 1월 13일 화요일에 저녁 7시 11분쯤에요. 내일장 급등주 그 첫 번째 종목으로 추천을 드렸었습니다. 그 이튿날 어떻게 움직였나 봤더니요. 29.90% 아랫꼬리는 달았지만 상한가로 이렇게 마무리가 됐네요. 대창 보시겠습니다. 대창은 제가 1월 5일 월요일에 내일장 급등주 다섯 번째 종목으로 추천을 드렸었는데요. 그 이튿날 보니까 종가는 9.57%, 10% 가까이 상승한 가격으로 마무리를 지었고요. 장중 고점은 20.25%까지 올랐었는데 30분 차트로 보니까 장중 고점 20% 정도 가격을 두 번 터치했었네요. CI테크 보시겠습니다. CI테크는 제가 1월 4일 일요일 오후 5시 14분쯤에 여러분께 내일 급등할 종목으로 단 한 종목을 CI테크를 추천을 드렸었는데요. 그 이튿날인 1월 5일 월요일에 어떻게 움직였나 봤더니 종가는 24.55% 급등에 성공하면서 끝났습니다. 거래량이 무려 15,000%나 터졌어요, 여러분. 그리고 장중 고점은 29.97% 상한가에 도달을 했었네요. CTR 모빌리티하고 형제엘리트 한번 보시겠습니다. 제가 새해 첫날부터 1월 1일 목요일에 내일장 급등주로 총 3종목을 추천을 드렸었는데요. 이날 보락은 그냥 강보합권으로 끝났는데 CTR 모빌리티랑 형제엘리트는 거의 상한가로 끝났습니다. 차례대로 보시면 CTR 모빌리티 종가는 26.39%고요. 장중 고점은 28.74%. 거래량이 살짝 올라오면서 그 전일 캔들의 윗꼬리 부분을 메꾸는 흐름이 나왔거든요. 그 전날까지도 장중 급등 패턴이 나왔었는데 이렇게 거래량이 감소하면서 결국 종가상 올라가길래 이렇게 긴 윗꼬리를 달았음에도 불구하고 충분히 윗꼬리를 메꾸는 흐름이 발생할 수 있겠다라고 예상을 했었습니다. 다음으로 형제엘리트 보시겠습니다. 형제엘리트는 뭐 너무 깔끔한 양봉이 나와서 29.86% 종가, 고가, 상한가로 깨끗하게 마무리했습니다. 거래량이 많이 줄어들면서도 쉽게 상한가를 갔죠? 이거 더 가는 패턴이에요, 여러분. 소통방에서 내일장 급등주를 검색을 해보시면 다음처럼 콘텐츠가 여러 개가 나오는데요. 제가 매일마다 내일 급등할 가능성이 높은 종목을 하루 평균 3개씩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그 이튿날 급등할 가능성은 높고 급락할 가능성은 별로 없는 이런 종목들로만 제가 잘 추려서 오니까요. 제가 추천드리는 종목을 가지고 제가 안내드리는 방식대로 장중 장세를 잘 파악하셔서 단타에 임하신다면 수익률을 극대화하시는데 분명히 도움이 되실 거고요. 저한테서 내일장 급등주 리스트를 매일매일 받아보시고 싶으신 분들은 문자로 참여라고 작성해서 보내주시면 되는데요. 문자 보내주실 전화번호 상단에 010-2306-3934입니다. 저한테 한 번만 문자를 보내주셔도 급등주 정보 제가 여러분들께 평생 무료로 제공할 예정이고요. 소통방에 입장하시면 백전백승 추세린의 매매 기법 파일로 다운로드 받으실 수 있게 제가 메시지 고정해 놨으니까요. 매매 기법 연구에 관심이 많으신 분들은 들어오셔서 다운로드 가능하십니다. 소통방 입장 신청하시는 구체적인 방법에 대해서는 영상 설명란에 자세히 적어 놨으니까요. 관심 있으신 분들, 입장 희망하시는 분들께서는 이 부분 참조하셔서 들어오시면 되겠습니다. 영상 설명이 잘 보이지 않으시는 분들은 다음처럼 영상 제목 밑에 더보기를 클릭해 주시면 영상 설명 내용들이 나옵니다. 제가 그동안 여러분들께 추세린의 선물로 추천드렸던 ten bagger hidden 종목들 2026년도 1월까지 어떻게 움직였었는지 잠시 리뷰해보는 시간 가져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제 추세린의 100배 수익 소통방에서 이렇게 히든 종목이라고 검색을 하시면 제가 그동안 ten bagger hidden 종목 추천드렸던 내용들이 쭉 나오죠. 9월부터 매월 말일마다 이렇게 추천을 드려왔고요. 일단 12월 거부터 먼저 열어보겠습니다. 12월에는 제가 ten bagger hidden 종목으로 PS텍 단 한 종목을 추천을 드렸었고요. 월봉 차트로 결과를 보시니까 현재까지 52.39% 크게 올라온 가격에서 거래되고 있습니다. 이번 달 고점은 71.82%까지 수익이 났었네요. 고점 부근에서 일부 분할로 차익 실현을 좀 하셨더라도 나머지 물량은 쭉 끌고 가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ten bagger hidden 종목 11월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11월 말일에는 재영솔루텍, 동양고속, DIC, 고영 네 종목을 추천을 드렸었고요. 순서대로 보시면 재영솔루텍은 주가가 1,800원 정도 할 때 제가 ten bagger hidden 종목으로 추천을 드렸었는데 어떤가요? 이번 달에 최고점 8,100원까지도 찍었었죠. 지난달에 이어서 계속 급등 중에 있었습니다. 동양고속은 너무 유명해서 여러분 설명 자세히 안 드려도 아시죠? 제가 11월 말일에 종가가 14,000원 정도 할 때 ten bagger hidden 종목으로 추천을 드렸는데 그 다음 달에 바로 최고점 17만 2,800원까지 찍어가지고 한 달 만에 그냥 ten bagger를 다녀왔습니다. DIC는 제가 이 캔들의 종가에 추천드렸는데 그 다음 달에 주가가 많이 올랐다가 이번 달에는 조정을 잠깐 주고 있죠. 11월 종가는 9,000원 정도였고요. 최고점 15,150원까지 올라갔다가 현재는 11,000원까지 내려왔습니다.
요거는 조정이 끝나면 다시 올라갈 수도 있는 거니까 눌림목 끝에서 재매수를 해야 되는 건 아닌지 검토할 필요는 있겠습니다. 고영은 제가 11월 종가 15,700원 할 때 추천을 드렸고 현재 주가는 33,800원에서 거래되고 있습니다. 2배 이상 올랐죠? 최고점은 35,450원까지 찍었었는데 여전히 잘 올라가고 있는 종목이다. 이번에는 10월 달로 넘어가 볼게요. 제가 10월 말일에는 두 종목을 추천을 드렸었는데 하나는 삼영엠텍이고 하나는 휴림 로봇이었습니다. 자, 삼영엠텍은 현재 조정을 주고 있죠. 제가 이 종가에 추천드렸는데 주가는 살짝 올렸다가 현재까지 계속 조정을 주고 있는 상황이에요. 여전히 추세는 유지되고 있으니까 암튼 아직 희망을 완전히 버릴 단계는 아닌 걸로 보여지고요. 대신에 휴림 로봇은 잘 가고 있죠. 제가 작년 10월이었으니까 이 캔들을 보고 추천을 드렸고 종가는 6,450원이었습니다. 현재 14,740원에서 거래되고 있으니까 이미 2배 이상 올라와 있고요. 최고점은 26,000원까지 찍었었으니까 거의 4배 이상 시세가 한번 났었죠. 다시 날 수 있어요. 시세는 휴림 로봇이니까. 로봇주의 성장성에 대해서는 자세한 설명이 필요 없잖아요. 마지막으로 9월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9월에는 제가 SM백셀 한 종목을 추천을 드렸었는데 이 종목은 계속 횡보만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올라갔다가 계속 내려오고 윗꼬리 달고 계속 횡보만 하고 있어서 제가 이 캔들을 보고 추천을 드렸었고 종가는 2,360원이었습니다. 물론 시세는 한 3,500원 정도까지 났었지만 현재 주가 2,330원이니까 추천드릴 당시 주가랑 거의 동일하죠. 리뷰는 여기까지고요. 자, 이제 1월 30일에 대망의 텐배거 히든 종목 4가지 종목이 신규로 소통방에 공개가 됐습니다. 어떤 종목일지 궁금하신 분들은 시세가 변하기 전에 빨리 들어와서 보시는 게 좋겠죠. 제가 추천드리는 텐배거 히든 종목들은 주로 첨단 제조, 바이오, IT 산업군이 주를 이루긴 하는데요. 세력의 매집이 확인된 종목들 중에 기업의 재무적 가치나 성장성 대비해서 저평가된 종목들, 그리고 최근에 중장기 변동성이 터지기 시작하면서 추천드리는 시점 기준으로 향후 텐배거가 유력한 종목들을 제가 추려서 여러분들께 한 달에 한 번씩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저한테서 텐배거 히든 종목을 받아보시고 싶으신 분들은 문자로 히든이라고 작성해서 보내주시면 되는데요. 문자 보내주실 전화번호는 상단에 010-2306-3934입니다. 저한테 문자를 한 번만 보내주셔도 매월 말일에 한 달에 한 번씩 여러분께 제공드리고 있는 이 텐배거 히든 종목을 앞으로도 지속적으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